저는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올 때마다 진상을 부리고 또 다른 손님에게 시비도 걸고 저를 힘들게 하는 손님들이 있습니다. 스승님 법문 중에 사람은 변한다. 전에 만난 기준으로 그 사람을 대하지 말라라고 하셨는데요. 정법 공부를 하면 모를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동안 왔던 정 때문에 마음에 내키지 않아도 그 손님을 받으면 거의 같은 범주에서 벗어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싫은 손님은 받지 말아야 하는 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놈의 정 때문에 받아야 하는 건지 여쭙겠습니다.
예. 우리가 영업을 하면서 이 가게 문을 열었다라는 것은 사람을 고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영업을 하면서 문을 열었다라는 것은 사람을 들어오는 건 다 받아줘야 됩니다. 만일에 안 받아주면 어떻게 되냐? 법에 걸린다. 법제도에 그게 있습니다. 안 따지고 들어가서 그렇지. 손님을 가리면 법에 걸립니다. 응? 그러면 합당하게 이 손님을 왜 안 받겠다라는 걸 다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나는 문 열어놔서 가게에 손님으로 갔는데 내를 거부했다. 법에다가 우리가 호소를 하면 이 분리 가서 이걸 설명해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사람을 무시한 죄, 이것은 엄격하게 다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요런 것들이죠. 그러면 내가 가게를 열었다면 처음에 문 열 때 절대 진상 안 옵니다. 가게를 문을 열었을 때 우리가 식당을 하든 옷가게를 하든 무슨 샵을 하든 이런 걸 했을 때 처음에 진상이 절대 오질 않아요. 처음에 오는 사람은 굉장히 관대해요. 부드럽고. 요렇게 갖고 어느 정도 이렇게 장사를 하다가 보니까 영업을 하는 속에서 내가 어떻게 했느냐 따라서 기운들이 만들어져 갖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또 정해집니다. 손님이 그냥 네가 문 열었다고 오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문을 열어놓으면 기본 손님을 줘요.
그러면 처음에 시작을 하니까 부드러운 사람을 줘야지 네가 할 수 있겠지. 처음에 문 열었을 때 진상들을 노다지 갖다 이으면 니는 당장 문 닫아야 돼요. 그래서 그 인연을 그렇게 보내주지 않는다. 살살 내가 익어가도록. 손님도 수준에 맞춰갖고 니한테 이어준다. 나는 가격을 잘 모르는데, 아 그러면 어때요? 이런 사람이 온다 이거죠. 근데 그렇게 해갖고 이제 우리가 이제 한 3년 열심히 이제 그 업을 합니다. 업을 하면서 네가 이 손님들을 어떻게 대했으면 욕심을 어떻게 냈느냐, 어떻게 네 고집으로 지금 네 방법으로 하느냐, 요런 걸 전부 다 합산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그 다음 손님들이 이제 만들어져요. 그렇게 해가지고 손님이 만일에 더 오는 사람이 그렇게 안 된다면 오던 사람이 돌아섭니다. 이렇게 마음이 돌아서 가지고 진상을 부리기 시작을 해요. 요거는 내가 만드는 거지 손님이 그래 된 게 아니에요. 근데 요렇게 해서 이래도 또 자꾸 못 깨우치고 자꾸 이렇게 하고 그게를 지금 잘못이라고 자꾸 하면 진상은 더 부린다든지 또 하나 진상이 온다든지 요래가지고 하는 소리가 요새는 이런 손님이 꼬인다야 노상 이런 사람만 오노 이카거든요. 처음부터 그런 사람 많이 안 왔거든요. 하나 오고 어느 정도 할 때 그 사람을 바르게 대하지 않고 틀리게 대했을 때 이래도 못 깨치느냐 하나 더 보낸다든지 이 사람이 더 진상이 일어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이 사회에. 진상을 부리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도 알아요? 요걸 진상은 실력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요걸 들어무 가면서도 이겨내야 진상을 부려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내한테 자꾸 오고 하면은 빨리 나를 돌아봐야 돼요. 손님을 내가 바르게 대하고 있는지, 내 고집이 센지, 또 내가 어떤 불만을 다른 데 많이 하고 있는지, 뭐 여러 가지를 내를 빨리 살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조금 그분이 오시니까 그냥 아직은 저 사람이 왜 이러는지를 근본을 모른다면 조금 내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자꾸 숙이면서 자꾸 내 공부를 해야 돼. 그러면 어느 정도 그렇게 하니까 이 진상을 안 부리니? 정리돼 버리죠. 이런 거는 자연의 법칙으로 이루어주는 거기 때문에 누굴 탓할 일이 아니고 내 모지램을 빨리 찾아라. 그렇지 않으면 안 해도 돼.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더 힘든 일이 생긴다. 자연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딴 사람한테 함부로 하고 딴 사람은 내한테 함부로 하지 마라 이 말이가.
이런 법칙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작게 하더라도 뭉쳐가지고 내한테 오는 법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일이 왜 생기는가는 이 원리의 법칙은 우리가 알고 사람을 접해야 된다. 우리가 이 가게를 하면서 문을 열었다라는 것은 내가 사람을 만나겠습니다 선포한 거예요. 이게 무엇을 방편으로 해갖고 사람을 만날 것이냐, 이런 거는 우리가 정하지만 거기에 맞게끔 사람들을 보내는 건 자연이 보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혼자서 수행할 때는 사람을 안 보내요. 근데 여기에다가 문을 열었을 때는 사람을 보내는 거죠. 이런 것들이 가게 하는 것도 수행자가 문 열은 겁니다. 사람을 대하려고. 인 거지. 우리는 돈 벌려고 가게 하는 줄 알지만 네가 그만큼 쪼았으니까 돈이 모자라니까 필요하니까 여는 거잖아. 이 수행자들은 전부 다 내가 공부하고 수행할 동안에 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이 공부 어느 정도 됐냐 따라서 문을 열면 이제 여기서 이제 막 인연이 오고 검은 보아도 오고 다 온단 말이죠. 근데 그동안에 얼마나 잘 갖추어 놨느냐에 따라서 오는 인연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환경이 다 달라지는 거죠. 이런 것들이 업을 하는 이 신들입니다. 이게 우리가 업장을 하는 당신들은 누구냐 하면 당신들이 곧 신이에요. 응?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다 성장한 우리는 당신들이 이 인간 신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을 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접하면서 얼마나 이 사람들을 잘 운용하고 이끌어가고 그분들을 위해서 사는가를 보는 거죠. 그분들을 위해서 잘 살면 네가 돈 벌려 안 해도 돈은 저절로 와. 더 많은 사람을 이끌어라고 돈이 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돈 벌려고 지금 하고 있다면 너는 신들이 이상한 짓을 하는 거야 지금. 예? 그게 이제 앞으로는 돈 벌려고 하는 사람은 돈 다 나갑니다. 사회에 참여하기 위해서 나오는 사람은 돈이 들어와. 이제 해처모여 한다 그랬죠? 해처모여는 경제도 해처모여하고 사람도 해처모여하고 너희들 가족도 해처모여하고 또 너희들이 알고 있는 게 가족이라고 끈끈하게 붙들라 그러잖아. 다 헤어지게 한다. 왜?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응? 너희는 인연을 준 것이지 인연을 줬는데 인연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그래서 너희들이 어떻게 가족이라고 하냐. 가족은 인연을 주되 여기서부터 너희들이 서로를 위해서 노력한 게 있어야 가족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다시 잡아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과거에 우리가 가족이라는 개념에서 미래의 가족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를 이렇게 사람들이 내한테 어떻게 할 때는 빨리 나를 쳐다보는 계기로 만들어라. 이런 거죠. 안 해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는데 계속 어려움을 받아가면서 결국은 그렇게 하게 만듭니다. 내가 자연의 큰 힘보다 네가 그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힘이 더 작아요. 그래서 너한테 자연이 안 져. 그게 어려움을 겪지 말고 빨리 지혜롭게 안으로 들어오라 이 말이죠. 이해되죠?